복싱이란 무엇인가? 격투기의 한 종류로 체중별로 체급을 나눠 동급끼리 일 대일로 사각의 링에서 손에 권투 글러브를 끼고 오직 주먹으로만 상대방을 공격하면서 힘, 스피드, 반사신경, 지구력을 겨루는 스포츠입니다. 복싱의 기록은 오천 년 전부터 나타납니다. 고대 이집트 상형문자에는 당시 파라오의 군대가 원시적인 권투를 익혔다고 하며 이후 비씨 이천여 년 전의 것으로 추정되는 고대 메소포타미아의 부조도 있습니다. 나중에 이집트나 에티오피아의 권투가 크레타섬을 거쳐 고대 그리스로 건너갔습니다. 그리스에선 fast fighting이라는 뜻의 피그마키아라는 이름으로 복싱이 실시됐습니다. 이 경기는 기원전 칠백칠십육 년 제우스 신을 경배하기 위해 열린 고대 올림픽의 한 종목으로 채택됐고 기원전 육백팔십팔 년 제이십삼 회 고대 올림픽 대회 때부터 정식 종목으로 채택됐습니다. 당시 선수들은 주먹을 가죽으로 감싸 글러브처럼 사용했습니다. 고대 로마 시대에는 직업 권투 선수가 등장하여 생사를 판가름하는 잔혹한 시합을 벌였습니다. 손에 너클세스타스를 끼고 싸워서 상대방이 죽는 일도 많았습니다. 사백사 년 로마 황제 호노리우스가 기독교를 믿으며 검투와 더불어 이를 금지시키기도 하였으나 비공식적으로는 계속 행해졌습니다. 근대 복싱은 십팔 세기 영국 prize fighting에서 비롯됐습니다. 하층 노동자들을 중심으로 경기가 치러졌으며 레슬링이 허용되고 맨주먹으로 싸우는 경기였습니다. 경기의 승자는 상금을 받았으므로 복서를 prize fighter라고 불렀는데 이것이 프로 권투 선수의 전신으로 보기도 합니다. 당시에는 아직 글러브나 체급에 대한 구분이 없었습니다. 이후 제임스 피그가 천칠백십팔 년 런던의 권투 아카데미를 개설했고 그의 제자 잭 브로턴이 처음으로 스포츠화했습니다. 브로턴은 현대 권투 경기 여러 규칙 창안자로 인정되어 국제 권투 명예의 전당에 첫 이름을 올렸습니다. 천팔백육십칠 년엔 퀸즈베리 룰이 적용되어 삼 분 경기 일 분 휴식이 생겼고 천팔백팔십육 년부터는 체급제가 생겼으며 천팔백구십이 년에 글러브 사용과 라운드제가 도입됐습니다. 천구백사 년에 최초로 올림픽 종목으로 채택되었으며 천구백이십이 년에 여자 복싱이 시작되었고 천구백사십육 년에 국제아마추어 연맹 아이바가 설립되었습니다. 천구백칠십, 팔십 년대 정도부터 현대 복싱이 완성되어 현대 권투에서 분류하는 여러 파이팅 스타일이 생겨나고 서로 뒤섞여 현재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복싱은 크게 두 가지의 효과가 있습니다. 먼저 정신적 능력 향상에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합니다. 일상생활 또는 사회생활에서 스트레스 해소에도 도움이 되며 인내심, 정신력, 집중력 등 향상에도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는 신체적 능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복싱은 전신 유산소 운동이기 때문에 체력 증진과 다이어트에 효과가 있습니다. 레프리 즉 주심은 링 위에서 선수가 페어플레이를 하면서 규칙을 준수하도록 중재하는 역할을 하며 경기가 일방적이거나 진행이 어렵다 판단되면 언제든 경기를 중단할 수 있습니다.
스포츠맨십에 어긋나는 행동을 할 경우 주의, 경고, 실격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선수들의 장비를 점검하며 선수의 안전과 보호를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 레프리는 부기술대표의 승인을 받아야 경기를 시작할 수 있으며 경기 중 단 네 가지 명령어만 사용합니다. 경기를 중단하기 위해서 스톱, 경기를 재개하기 위해서 박스 클린치를 끊기 위해서 브레이크 개시원과 공 운영자에게 시간을 멈추게 하고 경기를 중단하기 위해서 타임이라고 말합니다. 저지 즉 부심은 선수의 기량을 보고 중립의 입장으로 점수를 채점해 승패를 나누는 역할을 하며 절대 경기 전중 후에는 타인과 대화를 나누거나 신호를 주고받아선 안 됩니다. 또한 결과 발표가 있기 전까진 자리를 벗어나면 안 됩니다. 의사 자격증을 보유한 아이바 인증 의사만이 ringside doctor로 활동할 수 있습니다. 경기 한 시간 전엔 경기장에 있어야 하며 마지막 시합이 끝날 때까진 경기장을 벗어나면 안 됩니다. 국제대회에선 한 개의 링이 사용되는 에이오비 대회는 최소 세 명의 의사가 임명되지만 링사이드엔 두 명 이상 배치되지 않습니다. 국제대회에선 두 개의 링이 사용되는 에이오비 대회는 최소 다섯 명의 의사가 임명되지만 링사이드엔 두 명 이상 배치되지 않습니다. 경기 중 의사의 재량으로 최대 일 분까지 부상을 치료할 수 있습니다. 사진기자를 위한 카메라 플랫폼은 일 제곱미터입니다. 휴식 시간 중엔 최대 두 명의 카메라 운영자가 링 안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경기 결과 발표 시엔 한 명만 링 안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카메라 운영자는 최대 한 명의 보조자와 함께 할 수 있으나 보조자는 링 외부 바닥에서만 있을 수 있습니다. 경기 중 에프오피 구역엔 네 명 이하의 사진기자가 입장할 수 있습니다. 마이크는 중립 코너 뒷면에만 부착할 수 있습니다. 알앤드제이 평가자는 저지와 레프리의 활동을 평가하는 역할을 합니다. 한 개의 링은 세 명, 두 개의 링은 다섯 명이 임명됩니다. 아이바 컷 테크니션은 팀의 컷 테크니션을 감독하고 조언하는 역할을 합니다. 코치가 준비한 hand wrap을 통제하고 규칙이 준수되지 않으면 개입할 수 있습니다. 에이오비 대회에서 한 개의 링에선 한 명을, 두 개의 링에선 두 명을 임명합니다. 팀 컷 테크니션은 선수를 서포터하고 선수의 보호와 안전을 우선시하는 보조자 역할을 합니다. 알앤드제이 코디네이터는 아이바 주최 또는 승인 대회의 한 개의 링은 두 명을, 두 개의 링은 세 명을 임명합니다. 배정표를 받고 위원들을 지정된 위치로 안내 및 퇴장을 도와주는 역할을 하며 링 아나운서, 기술 대표 및 평가자에게 배정표를 배부하는 역할을 합니다. 장비 매니저는 아이바 주최 또는 승인 대회에 두 명을 임명합니다. 모든 복서의 장비를 담당하고 책임지며 점검하는 역할을 합니다.
배정임원은 한 개의 링에는 한 명, 두 개의 링에는 두 명을 임명합니다. Referee, 저지 목록 검토 및 중립성 규칙에 부합하는지 확인하는 역할을 합니다. 감독관은 아이바 주최 또는 승인 대회에서 한 명을 임명합니다. 저지 및 평가자의 채점 결과를 관찰하고 평가자의 활동을 평가합니다. 장내 아나운서는 경기 전 경기에 대한 모든 내용을 발표하며 라운드 시작 십 초 전 세컨 아웃을 명령해야 합니다. 첫 라운드는 예외로 합니다. 라운드 시작 후 해당 라운드의 숫자를 발표해야 합니다. 채점 방식은 scoring 시스템 ten point must 시스템으로 합니다. 승자는 십 점을 주고 패자는 구 점에서 칠 점 사이로 매 라운드마다 점수를 매기며 저지는 매 라운드 끝난 후 십오 초 내로 scoring 패드를 눌러야 합니다. 점수의 기준은 유효타, 경기 주도권, 기술, 전략 등을 기반으로 합니다. 컴퓨터 채점은 저지가 유효타를 인정할 때 버튼을 눌러 기록하는 방식입니다. 판정은 모든 라운드 동안 합계 점수를 기준으로 하며 경고를 받으면 일 점이 감점됩니다. Field of play의 약자인 에프오피 즉 경기 구역의 크기는 링 한 개 사용 시 한 변의 최대 길이가 십오 점 팔 미터로 가장자리부터 링과의 거리는 사 미터입니다. 링 로프 안쪽 길이는 육 점 일 미터, 로프 바깥쪽으론 팔십오 센티미터 확장되어 있어야 합니다. 선수들이 직접 경기를 펼치는 무대인 플랫폼은 지면에서 일 미터 솟아 있어야 하며 한 변의 길이는 칠 점 팔 미터입니다. 플랫폼을 덮고 있는 캔버스 두께는 일 점 오 센티미터, 이 점 영 센티미터이고 사용되는 천은 충격을 흡수해주고 미끄럽지 않은 소재여야 하며 플랫폼 전체를 덮어야 하고 색깔은 파란색이어야 합니다. 코너 끝쪽 기둥엔 선수 보호를 위해 코너 패드가 부착되어 있어야 하며 기술 대표 자리에서 가까운 왼쪽 코너는 홍, 먼 오른쪽 코너는 청, 나머지 코너는 하얀색이어야 합니다. 로프 두께가 사 센티미터이며 캔버스 기준으로 높이는 사십 센티미터, 칠십 센티미터, 백 센티미터, 백삼십 센티미터입니다. 하단 두 줄은 팽팽하게 하면 안 되며 상단 두 줄은 팽팽해야 합니다. 총 세 개의 계단이 필요하며 두 개는 홍코너와 청코너의 선수와 세컨이, 중앙 코너는 ringside doctor와 referee가 이용할 수 있도록 설치합니다. 저지 테이블은 정사각형이고 규격은 칠십 제곱센티미터, 높이는 팔십 센티미터입니다. 모든 에이오비 대회에서 복서는 아이바 공식 유니폼을 착용해야 합니다. 뒷굽이 없는 부츠 또는 운동화를 신고 가슴과 등이 보이지 않는 러닝 셔츠와 허벅지 중간보다 짧지 않고 무릎을 덮지 않는 하의를 착용해야 합니다. 상의와 하의는 같은 색이어야 하며 벨트라인은 다른 색으로 구분되어야 합니다. 프로는 트렁크만 착용하며 아마와 프로는 금속이 들어간 복장은 제한합니다. 국기는 상의, 가운 전면 심장 위치에 있어야 하며 최대 크기는 오십 제곱센티미터입니다. 하의에서 국기는 왼쪽 앞다리에 위치해야 하며 최대 크기는 동일하게 오십 제곱센티미터입니다.
제조사 로고는 상의, 가운은 전면 심장 반대쪽에 위치해 있어야 하며 최대 크기는 삼십 제곱센티미터입니다. 하의는 오른쪽 앞다리에 위치해야 하며 최대 크기는 삼십 제곱센티미터입니다. 양말은 켤레당 최대 십 제곱센티미터이고 보호장비는 장비당 최대 육 제곱센티미터입니다. 국가명 로고는 약어로 표시하며 후면에 한 번만 표시합니다. 크기는 최대 가로 이십 센티미터, 세로 십 센티미터입니다. 복서 이름은 성을 통해 식별하며 상의 후면에 표시합니다. 크기는 최대 가로 이십 센티미터, 세로 오 센티미터입니다. 협회 스폰서 광고는 전면 가슴 아래 상의 최대 백오십 제곱센티미터로 한 번만 표시 가능하다. 글러브 무게는 이백팔십이 그램 약 십 온스, 삼백사십 그램 약 십이 온스이며 허용 오차는 오 퍼센트 범위 이내여야 합니다. 경기 전 열상 또는 부상을 방지하기 위해 손목 부분에 테이핑을 부착해야 합니다. 글러브 클로저 시스템 생활체육은 칠십 이하는 십이 온스, 칠십 이상 십사 온스를 착용합니다. 에이오비 유스와 엘리트 남자는 미니멈부터 웰터까지 십 온스를 착용하며 라이트 미들부터 슈퍼 헤비까지 십이 온스를 착용합니다. 에이오비 유스와 엘리트 여자는 모든 체급이 십 온스를 착용합니다. 에이오비 대회는 탈부착 글러브만 착용할 수 있으며 글러브 손목의 길이는 팔백십 센티미터, 몸통의 길이는 이십 센티미터, 정권 부분의 너비는 천사백십육 센티미터입니다. 마우스피스 즉 gum shield는 이빨의 충격을 보호하기 위한 보호도구입니다. 경기할 땐 붉은색 마우스피스는 피와 구별이 어려워 금지합니다. 헤드가드는 헤드기어라고도 불리며 머리의 충격을 보호해주는 보호도구입니다. 헤드가드의 무게는 최대 사백오십 십육 온스, 두께는 이십삼 밀리미터입니다. 헤드기어를 착용하는 이유도 통증의 완화보다 뇌로 가는 충격을 완화하는 완충제 역할이 더 크지만 장비를 착용하고 스파링을 해도 주먹이 닿을 때 충격이 그대로 머리에 전해지니 펀치 드렁크에 시달리기도 하며 몇몇 연구에서는 장비를 착용하면 오히려 더 충격이 크다는 결과가 있어서 올림픽 권투를 시작으로 아마추어 권투에서도 헤드기어 착용이 감소하는 추세입니다. 이천십육 리우 올림픽에서부터는 국제복싱협회 아이바와 국제올림픽위원회 아이오씨가 헤드기어는 뇌진탕 위험을 높인다는 판결을 내리며 남자 선수들은 헤드기어를 착용하지 않게 되었고 여자 선수들은 데이터 부족으로 인해 여성 선수들은 헤드기어를 착용하기로 결정되었습니다. 아직은 엘리트 남자를 제외한 모든 대회는 코너색에 따라 홍색 또는 청색 헤드가드를 착용해야 합니다. 헤드가드와 글러브는 재사용 전 십 퍼센트 하이퍼 염소산 나트륨 용액으로 세척합니다. 복서는 링에 오르고 나서 헤드기어를 착용해야 하며 경기 종료 후 판정 결과 발표 전에 벗어야 합니다. 하드 렌즈를 착용한 채 스파링을 하면 실명의 위험이 있으므로 소프트 렌즈를 껴야 합니다. 엘리트 대회를 제외한 모든 에이오비 대회에서는 벨크로 붕대를 사용해야 합니다.
붕대는 이 점 오 미터 사 점 오 미터 사이여야 하며 너비는 오 점 칠 센티미터여야 합니다. 모든 에이오비 엘리트 대회와 에이아이비에이가 결정한 기타 대회에선 프로페셔널 hand wrap 사용이 필수인데 거즈 붕대 오 센티미터 길이 십오 미터, 거즈 일 롤 각 손에 거즈 일 롤 오 센티미터 길이 십 미터, 거즈 일 롤 각 손에 knuckle part 패드 제작에 일 롤 외과용 테이프 zinc oxide 테이프 이 점 오 센티미터 길이 십삼 미터 롤 두 개 손가락 사이에 일 점 이오 센티미터 길이 십삼 미터 롤 한 개가 제공됩니다. 선수들은 본인 손의 knuckle part 부분을 외과용 테이프로 덮지만 않으면 본인이 원하는 형태로 감을 수 있습니다. 양말의 길이는 무릎보다 높으면 안 됩니다. 경기 중 kinesiology taping 사용은 허리부터 등 부분까지만 허용합니다. 남자 선수는 매경기 cut protector를 착용해야 합니다. 국부 보호대도 가능합니다. 여자는 가슴 보호대와 cut protector를 착용할 수 있습니다. 여성 복서는 검은색 스포츠 히잡을 착용할 수 있습니다. 히잡에는 유니폼 상의 안에 긴 팔 피팅 셔츠, 유니폼 하의 안에 긴 피팅 스타킹, 스포츠 히잡 스카프가 포함됩니다. 선수는 계체를 받기 전 협회가 임명한 의무진에게 검진을 받아야 합니다. 의무검진은 당일 계체 때 실시합니다. 복서는 선수 수첩 또는 임시 선수증을 제시해야 합니다. 십팔 세 이상의 여자 복서는 비임신 서약서에 서명해야 하며 십팔 세 이하의 여자 복서는 비임신 서약서 및 부모님의 서명까지 받아야 합니다. 계체는 예비 계체와 당일 계체로 나뉩니다. 선수 수첩 또는 임시 선수증을 제시해야 합니다. 예비 계체는 시합 전날 시합을 뛰는 모든 선수가 받아야 하며 당일 계체는 당일에 시합이 있는 선수만 계체를 합니다. 해당 체급의 최고점과 최저점이 초과될 경우 시합을 출전할 수 없습니다. 당일 계체는 최대 중량만 관리하며 최소 중량은 제한이 없습니다. 공식 저울은 단 한 번 올라갈 수 있으며 올라갈 땐 속옷 외에 모든 옷을 벗어야 합니다. 선수가 원할 경우 속옷도 탈의가 가능합니다. 당일 계체량이 끝난 후 삼 시간 내로 첫 경기 시작은 불가합니다. 아이바 인증 코치 또는 아이바 인증 컷 테크니션만이 모든 에이오비 대회에서 세컨으로 활동할 수 있습니다. 한 복서와 링에 갈 수 있는 세컨은 최대 세 명이며 단 두 명만 apron에 올라갈 수 있으며 링 안으론 한 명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엘리트 에이오비 대회에선 세 명 중 한 명은 무조건 컷 테크니션이어야 하며 그렇지 않을 경우 두 명만 세컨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세컨은 각 라운드가 시작되기 전에 링 위에서 벗어나야 하며 링 위의 의자, 수건, 양동이 등을 제거해야 합니다. 경기 중 세컨은 타월을 갖고 있어야 합니다. 세컨은 심판의 카운팅 과정을 제외하고 복서의 몸 상태가 부적절하거나 경기를 계속할 수 없을 때 링에 타월을 던져 기권을 표시할 수 있습니다. 세컨은 최대 삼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크기의 가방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컨은 링 코너에서 일 엠 떨어진 지정구역에 앉아야 합니다.
경기 전, 중, 후에 선수를 보살피는 역할을 하며 세컨의 우선순위는 선수의 안전입니다. 세컨이 금지 행동을 이 번 위반할 경우 에프오피 구역 외부로 퇴장합니다. 경기장 내에 남아있을 수는 있습니다. 삼 번 위반 시 기술대표의 조치로 당일 남은 일정 참여가 불가능합니다. 두 번째 퇴장의 경우 해당 대회 참가 자격을 정지합니다. 팀 매니저와 세컨의 경기 검토 요청 가능 횟수 삼 회이며 각 팀이 요청한 삼 회의 경기 검토 결과 원 판정 유지로 판결 날 때 해당 대회에서는 더 이상 경기 검토를 요청할 수 없습니다. 경기 결정 십오 분 내로 검토 요청을 해야 합니다. 경기 검토 요청을 통해 경기 채점 내용에 항의하는 경우 경기 검토 심사단은 경기에서 어떤 선수가 승리했는지를 아래 세 가지 채점 기준으로 결정하고 접수된 항의 내용을 검토해야 합니다. 일. 가격 범위에 맞은 정타 quality blows의 횟수. 이. 기술 및 전술적 우월에 따른 라운드 장악력. 삼. 경쟁력. 경기 검토 심사단의 결정이 내려질 때까지 시상식은 진행되지 않습니다. 다음 행동은 반칙입니다. 머리, 어깨, 이마 또는 팔꿈치 등으로 벨트라인 아래 가격하는 행위. 벨크로가 제대로 채워지지 않은 글러브, 글러브 안쪽, 손목, 손바닥으로 가격하는 행위. 상대의 등, 특히 상대의 뒤통수나 목 뒤를 가격하는 행위. 상대의 신장을 가격하는 행위. Pivot blow 백핸드 펀치 몸을 회전시켜 손등으로 가격하는 행위. 잡고 때리는 행위. 상대방의 팔이나 머리를 잡거나 상대방의 팔 아래로 팔을 집어넣는 행위. 상대방 발을 걸어 넘어뜨리는 행위. 발로 차는 행위. 머리로 가격하는 행위. 상대방 목을 조르는 행위. 상대방을 잡아당기는 행위. 상대방을 깨무는 행위. 거짓 행동 가장하는 행위. 상대방을 미는 행위. 상대방 얼굴을 팔 또는 팔꿈치로 미는 행위. 로프에 상대방의 뒤통수를 걸치게 해 미는 행위. 한 손으로 로프를 잡고 가격하거나 로프를 부적절하게 사용하는 행위. 클린치 상황에서 기대거나 레슬링하는 행위. 다운되었거나 넘어진 상황에서 일어나는 선수를 가격하는 행위. 벨트라인 아래로 ducking ducking하는 행위. 양손 커버를 올리고 수동적으로 방어만 하는 행위. 고의적으로 넘어지거나 도망가거나 상대방의 공격을 피하기 위해 등을 돌리는 행위. 경기 중 말하는 행위. 브레이크를 명령했을 때 뒤로 물러나지 않는 행위. 레프리가 브레이크를 명령한 직후 뒤로 물러나기 전에 상대를 가격하고 시도하는 행위. 계속해서 레프리에게 대들거나 공격적인 태도를 보이는 행위. 검실드 마우스피스가 떨어졌을 때 정확한 가격을 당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고의적으로 검실드를 뱉는 선수에게는 반드시 경고가 주어져야 합니다. 정확한 가격을 당한 후 선수가 검실드를 떨어뜨리고 이런 상황이 세 번 발생했다면 선수에게 경고가 주어진다. 상대방의 시야를 가리기 위해 손을 쭉 뻗고 있는 행위. 로우 블로우는 가격당한 선수가 이의를 제기하지 않고 그 강도가 강하지 않고 고의적이지 않았다면 레프리는 경기를 중단하지 않은 채 파울을 지적해야 합니다. 로우 블로우 후에 가격을 당한 선수가 통증을 호소하면 레프리는 아래의 두 가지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로우 블로우가 고의적이고 강하다면 가격한 선수를 즉시 실격시킵니다. 그 상황이 아니라면 팔 팔 카운트 후에 레프리는 아래의 두 가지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선수가 경기를 계속할 수 있는 경우, 레프리가 필요하다고 생각할 경우 가격한 선수에게 경고를 줄 수 있으며 경기를 재개합니다. 선수가 경기를 계속할 수 없는 경우 레프리는 가격당한 선수에게 최대 구십 초의 회복할 시간을 줍니다. 위에서 언급한 시간이 흐른 후 레프리는 아래의 두 가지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선수가 경기를 계속할 수 있는 경우 레프리는 가격한 선수에게 경고를 줄 수 있으며 경기를 재개합니다. 선수가 경기를 계속할 수 없는 경우 알에스씨 아이 판정으로 상대방을 승자로 선언합니다. 복서가 에이오비 대회에 등록하기 위해선 반드시 규칙 이 분류와 규칙 사 가맹 및 선수 자격을 준수해야 합니다. 에이오비 대회에서 한 국가는 한 체급당 한 명의 복서만 출전할 수 있습니다. 에이오비 대회에 등록할 때 모든 복서와 팀 임원은 현재 사용 중인 여권, 국내 신분증 또는 난민 서류 등을 명확하고 읽기 쉬운 사본으로 제공해야 합니다. 국내 대회를 제외한 모든 에이오비 대회에서 복서 및 팀 임원 등록은 다음 두 가지 필수 단계를 거쳐야 합니다. 에이아이비에이 데이터베이스 등록과 스포츠 엔트리 체크 스포츠 엔트리 체크에서 등록입니다. 복서 및 팀 임원은 오직 해당 국가 협회의 에이아이비에이 데이터베이스 통해 등록할 수 있습니다. 각 에이아이비에이 데이터베이스 프로필은 다음 문서를 포함하고 있어야 합니다. 현재 사용 중인 여권, 국내 신분증 또는 난민 서류 등을 명확하고 읽기 쉬운 사본, 서명된 반도핑 동의서, 작성, 서명 및 날인된 에이아이비에이 의무 진단서 여성 복서, 서명된 비임신 선언서. 국가협회는 복서와 팀 임원의 프로필이 정확하고 최신인지 확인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에이오비 대회 출전을 위해 복서가 서명한 반도핑 동의서가 에이아이비에이 데이터베이스에 업로드 되어 있어야 합니다. 십팔 세 이상 복서는 반도핑 동의서에 선수가 직접 서명해야 합니다. 십팔 세 이하 복서는 반도핑 동의서에 선수와 부모, 법적 보호자 중 최소 한 명이 추가로 서명해야 합니다.
국내 대회를 제외한 모든 에이오비 대회에서 스포츠 엔트리 체크를 실행합니다. 스포츠 엔트리 체크 회의는 모든 팀 대표단들의 복서와 임원 확인을 위해 참석해야 하나며 불참 시 대표단 등록을 취소합니다. 오픈 대회에선 다른 체급으로 바뀌었거나 예비 선수로 등록되어 있을 경우 선수 교체가 가능합니다. 출전 제한 대회는 선수 교체가 불가능합니다. 천구백사십 세 남녀 복서는 엘리트 복서로 분류됩니다. 천칠백십팔 세 남녀 복서는 유스 복서로 분류됩니다. 천오백십육 세 남녀 복서는 주니어 복서로 분류됩니다. 주니어 학교에 다니는 남녀 및 어린 나이에 참가하는 모든 복서의 연령 범위가 이 년을 초과해서는 안 됩니다.